한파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날 중국으로부터 코로나 소식이 들려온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다. 하루아침에 사람들을 공포 속으로 몰아넣고 거리에는 사람들이 사라지고 가게마다 발길이 뚝 끊겼다. 코로나19와 전쟁은 시작되고 그 후 1년, 우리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부산 전포동 카페거리, 간판들은 줄비한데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다. 듣지도 보지도 못한 코로나19의 강타로 쪽지 한 장 붙여놓고 주인마저 사라진 가게는 썰렁하다.
네, 보시다시피 지금 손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가게들도 한 70% 정도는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겨우겨우 손님들 조금 조금씩 오시는데 이제 여기 근무하시는 직장인들 그런 분들 말고는 지금 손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코로나가 시작되고 사실은 우리 여기 전포 카페거리는 2월 달이 1년 중에서 최고 매출이 올라온다고 하는 달인데 그때 비해서는 작년하고 비교해 보면은 하루 매출로 봤을 때는 거의 한 60, 70%, 70%, 80% 정도는 날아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래해왔듯이 어려울 때 도울 줄 아는 이웃이 있었다. 따뜻한 온기는 그래서 식지 않는다.
우리 국민들은 위기 극복에 뛰어난 민족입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 그중에서 소상공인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임대료를 인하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나라가 다 어렵고 모든 사람이 다 어렵습니다만 제뿐만 아니라 모든 건물주께서 정말 이 어려운 시기에 조금씩 나누고 조금씩 내려놓는다면 이 사회가 좀 더 아름다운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5년 전에 경험했던 메르스와 다르게 장기전이 될 거란 불안한 뉴스만 들려온다. 역에도 마스크, 지하철 전동차에도 마스크, 버스에도 거리에도 마스크는 일상이 되어간다.
마스크를 사려는 사람들은 몇 시간씩 약국 앞에 줄을 서야 했다. 부산과학체험관에도 코로나19는 비껴가지 않았다. 아이들이 북적거려야 될 체험실은 텅텅 비어있고 체험실 담당자는 온라인 비대면 체험에 골몰하고 있다. 손세정제 만드는 방법을 동영상을 제작, 가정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다.
만드는 방법을 이렇게 다 보여주거든요. 크게 볼 수도 있고. 네, 네, 네.
직접 이렇게 보입니다.
그대로 설명도 다 초기에 뭐 이건 어떤 실험이다 이런 것도 자막도 다 들어가고요. 그래서 아마 충분히 이것만 보고도 따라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가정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안전하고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그리고 과학적 원리도 설명을 하고 이렇게 만듭니다.
마스크 쓰기 의무화로 방역 단계가 높아지자 부산교통공사에서는 지하철 승객 대합실에 마스크 자판기를 설치하기로 했다.
예, 마스크 자판기는 6월 10일까지 서면 연산역에 우선 설치될 예정이며 순차적으로 확대하여 주요 8개 역사 대합실에 한 대씩 설치할 예정입니다. 또한 KF 마스크를 공급할 예정이며 가격은 2,000원 내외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시민들께서는 6월 10일이면 마스크 자판기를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편리하고 사람들이 마스크를 하나씩 뽑아 쓸 수 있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코로나19 한파가 수그러들 줄을 모르고 자고 나면 들려오는 소식에 이제나 저제나 자식들 걱정에 늙으신 어르신들 마음 편할 날이 없다.
우리는 다 살았잖아, 나이 들고. 젊은 사람들 참말로 어째 될까봐 만날 겁나요. 며느리, 손자, 아들 다 정파이가. 맞아요. 예, 나는 80이 넘어서 괜찮는데, 텔레비 또 어디서 민병 났다 하면 간이 들컥들컥해요. 자꾸 싶어. 참말이야.
여기는 부산 범천동 호천문화마을. 코로나19로 위축될 대로 위축된 주민들의 마음을 달래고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 문화행사를 하고 있다.
사랑과 행복, 꿈과 희망을 마술로 전하는 최혜숙, 임성현 마술사님을 소개합니다.
가난할 거면서
날이 갈수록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한 대응 방법도 다양해지고 있다. 각자 자기의 위치에서 나름대로 방법을 찾는다면 머지않아 코로나19에게 빼앗긴 지난날의 일상을 되찾아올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두가 지혜를 모아야 한다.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오늘 저희는 그 사회적 재난인 코로나19를 조금 극복을 해보자는 차원에서 우리 부산 진구 범천동 호천마을 안녕기원제 및 문화공연 행사라는 타이틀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사람을 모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더 코로나를 야기시킬 수 있는데 나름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전국의 문화예술 전승회, 그러니까 법사님들하고 같이 그래도 주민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외부에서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게 무속신앙 같은 부분이 있지만 코로나를 빨리 극복해보자고 위해서 안전기원제 차원에서 마을에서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학생들의 수업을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 학생들의 단체 헌혈이 뚝 끊겨 부산시 혈액원의 혈액 보유량이 줄었다는 보도를 접한 부산 모 아파트 주민들은 부산에서 처음으로 단체 헌혈을 하기도 했다.
예, 부산에 이제 혈액 사정이 좀 어렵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마 벽산 아파트 이제 입주자 대표들이 이제 헌혈을 이제 하자고 아마 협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입주자 대표 회의를 하고 주민들하고 회의해가지고 아마 그래서 헌혈을 하는 걸로 결정을 해서 우리 적십자로 이제 헌혈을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헌혈 신청하고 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방문해가지고 이제 상황을 설명하고 이제 장소 섭외 그리고 헌혈의 유의사항 이런 걸 설명해가지고 헌혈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또 아시다시피 근래에 부산 진구에 코로나가 확진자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고, 아기를 안고 오신 분도 계시고 가족끼리 같이 오셔가지고 헌혈해 주신 분도 계시고 참 감사하더라고요.
부산시립미술관에서도 문화관광부와 예술경영지원센터가 주최 주관하는 창의로운 미술 챌린지 행사를 코로나19로 인해 9월 24일부터 10월 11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한다.
코로나 때문에 미술관에 직접 와서 전시를 관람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미술관에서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SNS를 통해서 그리고 VR을 통해서 미술관의 전시들을 소개를 하고 있고, 이런 온라인을 통해서 어디서든 전시에 대한 정보나 전시에 대한 작품을 관람하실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건강한 생활, 미술 생활로 연결되어지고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건강한 모습으로 미술관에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해운대 시장, 해운대 구청과 해운대 보건소가 자율봉사단체와 함께 추석에 많은 사람들이 다녀간 해운대 전역을 방역의 날로 정하고 방역에 나섰다.
그 코로나 발생 때문에 지금 소독하고 있습니다. 이 소독이 우리 주민들이 건강을 위해서 모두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을 위해서, 해운대를 위해서 다 같이 코로나를 극복해 나가는 게 참 보기도 좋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일이 어려운 시기에 방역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구청 직원분하고 구청장님하고 나오셔서 해주시니까 저희는 안심도 되고 저희로 봐서는 너무 감사드리죠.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불안하고 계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주민 방역의 날을 실시를 하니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또 이런 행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아주 좋아하시는 반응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해운대 전역에 10시부터 오후까지 방역하는 날입니다. 동시에 다 하기 때문에 요거 갖다 오늘 방역하는 날이라서 요 소독 그 휴지 가져왔어요. 요거 가지고 좀 닦는 거 말고 예, 꼭 읽어보세요. 예. 이번에 추석 연휴가 꽤 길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긴 날 우리가 아무리 가족 간에 서로 왕래를 하지 말라고 하고 또 여행도 자제를 좀 해달라고 부탁은 드렸어도 그래도 우리는 해운대는 관광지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 휴일 동안에 혹시 이 코로나가 전파할 가능성이 있어서 오늘 우리 해운대구 전역에 가정 그리고 가게, 기업, 관공서 전부 할 것 없이 다 동시에 10시부터 오늘 오후 4시까지 대청소 겸 방역 활동을 하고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힘내라 해운대!
보이지 않는 코로나와의 전쟁은 1년이 다 되었으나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점까지 오면서 대처 방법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다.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손 씻기, 이대로 불편한 일상이 계속되지는 않을까 걱정된다.